국가유공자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해 천안의료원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구일 천안의료원 대강당에서 거행하였습니다.
지금부터 천안의료원 보훈위탁병원 재지정 추진위원회 발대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보훈단체 및 가족 여러분, 그리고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 위원 여러분, 오늘 이 뜻깊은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 발대식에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천안의료원이 보훈위탁병원으로 나아갈 첫 걸음을 내딛는 이 자리에서 지역사회와 보훈가족의 건강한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뜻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는 분들에 대한 예우는 한 사회의 품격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우리 병원은 공공의료기관으로서 보훈의료의 책임을 무겁게 받아들이며 보다 따뜻하고 품격 있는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이번 위원회를 발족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 위원님들의 이 소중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길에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천안의료원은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의 활동을 체계적으로 실효성 있게 운영될 수 있도록 전폭적인 지지를 아끼지 않겠습니다. 앞으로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가 보훈가족과 지역사회를 이어주는 신뢰의 다리가 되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보훈위탁병원 지정 추진위원회의 힘찬 출발을 할 수 있도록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어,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자, 오늘 우리는 천안의료원의 보훈위탁병원 지정추진위원회 발대식이라는 매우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단순한 행사를 넘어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의료 분야에서 실질적인 예우를 실현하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국가유공자와 보훈가족 여러분께 우리 사회가 마땅히 예우와 존경을 다 해야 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의료 접근성의 한계와 지속적인 건강관리에 대한 어려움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안 동남구에 거주하는 고령의 보훈자님들께서 현재 지정된 병원이 서북구에 인접해 있어 삼 회 이상, 세 번 이상 교통정리를 환승해야 하는 불편함을 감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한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의 실효성을 다시금 되짚게 하는 사안입니다. 이러한 맥락 속에서 천안의료원이 보훈위탁병원으로 지정을 하여 본격적인 행보에 나선 것은 매우 시기적절한 의미를 결단, 의미를 한 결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 공공의료기관이 보훈의료원의 거점으로 자리 잡는다면 이는 공공성과 형평성을 갖춘 의료체계 구축으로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출범하는 추진위원회가 그 중심이 되어서 보훈단체와 지역사회, 의료기관이 하나 되어 협력해 나간다면 천안의료원은 충남형 보훈의료 모델의 선도적인 새로운 우뚝 선 모델로 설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충청남도의회 역시 이 뜻깊은 자리에 여정을 함께하며 제도적 기반 마련은 물론 예산과 정책적 지원에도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보훈위탁병원 추가 지정에 따른 우리 민간단체 우리 추진위원회 만들었는데 의원님들께서 내 개인이 아닌 보훈 당사자들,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셨던 분들, 이분들을 위해서라면은 이걸 마다않고 해주셔야 된다는 것은 마음속으로 갖고 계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추진위원단을 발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끝나면은 간담회도 개최고 그 간담회에 우리 의원님이 참, 도의회에서 의원님 참석하신데 도의회 또 추진위원회, 천안시 의료원, 우리 보훈단체, 우리 추진위원회 이렇게 연합해서 간담회도 직접 개최해서 여기에 대해 향후 방안 대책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의원님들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개인 일정을 좀 살짝 이렇게 변경해 주셔서 다 함께 참석해서 우리 추진위원회가 이러이러한 일을 하고 있다. 누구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보훈 가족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다. 뭐 때문에? 누구의 지시를 받아서 아닙니다. 자발적으로. 정치적 색깔도 없고 누구의 지시도 없고 우리 스스로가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당당하게 이런 부분은 우리가 함께 나갔으면 합니다. 앞으로 추가 일정을 어, 문자방, 카톡방 함께 올려서 추진 과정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지속적으로 올려가지고선 어, 추진사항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각현 전 시의원.
이완.
하나, 천안의료원이 보훈위탁병원 재지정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하나, 국가유공자의 건강권 보장과 의료복지 향상을 위해 앞장서겠습니다. 하나, 지역사회와 함께 보훈문화 확산과 예우 분위기 조성에 힘쓰겠습니다. 오늘의 발대식을 시작으로 보훈의 가치를 지키고 천안의료원의 재지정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할 것을 굳게 약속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구일 천안의료원 보훈위탁병원 재지정 추진위원회 일동.
천안의료원이 보훈의료 책임진다! 책임진다! 천안의료원이 보훈단체에 반드시 돼야 한다! 돼야 한다! 천안의료원이 국가유공자유를 책임진다! 책임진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충청남도나 천안시에서는 해야 할 일들을 우리 민간단체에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 추진위원회가 해야 할 일이 바로 어, 우리 충청남도 도립 어, 의료원이 제외가 되고 민간단체의 위탁병원으로 지정됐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우리 보훈가족들 약 천안시에 육천칠백여 명이 계신데 이분들이 그 충무병원을 찾기까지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또한 버스를 타려면 세 번 이상을 갈아타야 되고, 또 지금 앞으로 보훈가족들이 고령으로 자꾸 높아가고 있고, 또 차차도 없는 그 대상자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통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되고, 또 그곳을 찾으려면은 두 시간 이상을 가야 하는 이런 고충을 겪는 것을 이번 계기를 통해서 그거를 해소하고 정말 보훈단체 분들을 우려하는 우리 단체가 되어서 앞으로 우리가 보훈부를 찾아가고 방문하고 해서 꼭 우리 천안의료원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재지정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도민 여러분께서도, 천안 시민 여러분께서도 함께해 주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